정답 두더지.
아, 저거 보고 있으니까 뭔가 내 정신이 이상해져.
정답 맞다, 엄마.
이건 뭐인 것 같아.
뭔데?
주름살. 주름살.
정답 할머니.
막 이러면서.
와, 대박이다. 야, 자, 3팀 나오실게요. 와.
이게 매력 다.
나야?
당연히 네가, 아니, 형이 건축이잖아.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나보단 아니지만.
이야.
아, 망했네. 내 거 나.
<laughs> 뭐야?
어? 망했네?
자, 3팀의 표현 방법은 아사 춤으로 묘사!
와우.
야, 내 정열적인 댄스를 봐.
아, 자, 여러분 3분 동안, 자, 화장실 갔다 올 시간이십니다. 자, 바로 ready go. 자, 저 친구가 춤으로 묘사하는 거는 아사, 오, come on.
아니, 나 이거 3주째야.
자, 과연 이거를 3분 동안 어떻게 춤으로 표현할지, 자, 지켜봅시다.
잘해봐. 어리버리.
이거 못해, 못해. 이거 못해, 못해.
자, 정답이라고 외치시고 말씀하셔야 돼요.
냉.
옛날에 내 모습 같고.
여러분 화장실 갔다 올 타임이에요.
좀 제대로 좀 쳐봐.
화장실 갔다 올 타임이에요. 화장실.
네.
장실 타임, 장실 타임.
자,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은 자, 정답은 요겁니다.
헤드스핀.
요걸 지금 춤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가까이서 보죠. 정답, 상모 돌리기.
만약에 그거라면 정말 잘하고 있는 거야.
이런 만점이야. 이러면 예술 점수 100점이야.
<laughs> 그건 진짜 예술 점수예요.
그럼.
정답 맷돌.
띠.
맷돌?
웃지 마.
야, 근데 진짜, 진짜 열심히 한다. 근데, 여러분, 근데 알죠? 뒤에 있는 친구들 전혀 관련이 없다는 거.
아, 네?
네, 전혀 관련이 없죠.
진짜 사는 거 힘들어 보인다.
정말 103분 어떻게 벗어보려고 하는 거야?
자, 야, 잠깐만, 다시 돌려보세요, 머리. 네, 여러분들, 이번에 몸을 보여드릴 시간은 잠들님이라고 어떤 분이.
레알이니?
네.
정답, 플립그라운드.
야, 진짜 열심히 하는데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자, 장실 다녀오세요.
야, 열심히 해봐. 그래야 좀 맞출 마음이 나지.
마일드님 컵라면 끓이고 올게요.
아, 그럼. 자, 열심히 표현하고 있는데 전혀 관련이 없죠.
자, 다시 한 번 더 정답은 요거를 지금 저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 따위로. <laughs> 자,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50초만 기다려주세요.
아, 안 걸려서 산책 다녀야겠다.
아, 저 물 올리고 왔어요.
아, 잘했어요.
네.
라면 끓이고 왔거든요?
난 벌써 먹고 있는데.
자, 다른 표현 방법 하죠?
오,
오, 자.
드디어 발전.
의사소통.
자, 야, 이거 내가 볼 때는 메리가 표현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춤으로.
의사소통.
예. 각기로. 아, 진짜
정답! 정답! 너 이리 와봐.
아, 띠.
정답! 너 일로 안 와?
아, 띠.
저거 다 받고 오게인데?
정답! 이리 콤.
아, 띠. 야, 이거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저거라고.
아, 이거는.
한번 해봐.
근데, 근데 이거는 관련이 돼 있어요.
아, 너무 역동적이야.
나도 다 받고 오게 한번 해봐. 혹시 몰라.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땡입니다. 자, 라더님 보십시오. 아, 저 친구들 노력했습니다. 마지막 걸 딱 보면 이해할 거예요. 아, 왜 저랬는지.
이거 자기가 써놓고 진짜.
자기가 쓰고 자기가
자, 여러분들 보셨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했던 거는 저 친구가 건담을 조립할 때 이렇게 천천히 한다.
어떻게 알았어요?
예. 내가 그걸 알고서 나는 안 거지. 원래 저기 뭐냐, 건담 같은 거 조립할 때 세세히 천천히 해야 되잖아요. 자, 다음은 4팀이나요? 야, 마요 어떡할래?
마일드님이 내세요.
알았어. 자, 문제, 표현 방법. 자, 우리 팀의 표현 방법은 딱! 오케이, 블럭 5개!
오케이.
저 문제 주세요.
잠깐만요. 보고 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요. 나 CI 좀 할게요.
네.
CI.
나 이제 저런 문제 안 쓸래.
잘 생각했어.
내가 못 맞춰. 춤으로는 못 표현하겠어.
자, 일단 볼게요.
야, 진짜 문제 쓸 때 이제 자기가 감담되는 거 써야겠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표현해? 야, 갈게요. 일단 갈게요. 레디. 액션.
뭐 걸리셨지? 궁금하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아니, 조좀 주세요.
정답 신호등. 정답 포로.
아, 먹었어.
정답. 아, 저 얼굴 같은데.
오, 이거, 못 표현하는지 알겠다.
오. 저거 그거 아니야? 경찰 사이렌?
경찰차.
아, 저 얼굴 같은데?
야, 그분 얼굴 표현하는
야, 마일드 건축한다.
정답 개구리.
저거 그거 아니야? 목돈!
나루토.
정답 포로?
저 스누피 아니야, 스누피.
정답 두더지.
아, 저거 보고 있으니까 뭔가 내 정신이 이상해져.
정답 아빠 엄마.
이건 뭐인 것 같아.
뭔데?
주름살.
정답 할머니.
할머니?
주름살 맞는 것 같은데?
주름살 맞아.
야, 이마에 주름 졌다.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아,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그냥 뭔가 생물인 건 분명해.
저거 그거 아니야? 해골? 해골?
해골이 눈이 있어?
스켈레톤.
정답 해골? 야, 비
비 온다. 왜 마일드니 할 때 비 오냐?
저거 그건데? 태극기 건곤 가미.
아, 이거 좀 어떻게 되냐, 이거. 아.
킹콩 아니야, 킹콩?
정답! 모르겠다.
저거 정답 흰목일 아저씨.
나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뱉고 싶은데 생각나는 게 다 떨어졌어.
응? 마이님 그거 해봐. 흑인.
래퍼 해봐, 래퍼.
정답 래퍼, 정답 힙합.
야오.
정답 이어 체크.
라임, 옵티머스 프라임.
오케이, 라임.
라임.
정답 지렁이?
안 돼? 안 돼?
그니까. 너 아니래, 아까. 열심히 내가 불렀는데. 정답 나무? 정답 우산?
오, 근데 뭔가 나올라 그래.
저게 뭐야? 뭐지 저게?
정답 봐서 뭔가 나올 것 같아.
나도
저거 그거 아니야. 저거 그거 아니야. 왕꿈틀이.
<laughs> 그러네.
아, 그렇네.
잘못 봤네. 올챙이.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표현이 안 된다, 이거. 아.
야, 저거 많이 본 거 같다, 그거?
야, 저거 엄마는 외계인.
저 트럭.
아니야, 거북이야, 거북.
정답 강아지.
야, 저게.
정답 거북이.
동물이었어?
저거 뭐야?
저 꼬리가 있어, 꼬리가.
꼬리 있다.
정답 구미호?
택배차.
정답 달마시안.
정답 상하치 아르바이트.
아, 미안하다. 아.
이게 뭔데?
시간 다 됐어. 아.
상하차 아르바이트.
뭔데?
아.
아, 이거 말이야, 이거.
답이 뭐야? 봐봐, 빨리 보여줘봐.
아, 이거 표현을 못하겠어.
너구리?
아니, 라면 하나 만들지, 라면 하나.
라면.
아, 그렇네. 아, 진짜 생각.
빨간색 4개만 설치했는데.
아, 이거 생각이 안 났어. 아.
아니, 차라리 비미님 만들지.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되더라고.
얼굴 스킨이 기억이.
야, 너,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진짜 너무 어려웠어, 너무 어려웠어. 아, 처음에 맘마타임 쓰려다가 말았어. 아, 너무 어렵다, 이거는. 아, 아쉽네요. 미안합니다. 아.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어려웠어.
네, 아, 너무 죄송해요. 자, 5팀 나오세요. 야, 이건 나한테 너무 가혹한 시간이었어. 아.
내가.
너구리.
아, 진짜 저거 너무 어렵긴 했어. 너무 어렵다. 하세요.
오케이.
아?
둘 다 뽑고.
아.
몽아리 걸려라.
와, 와, 와,
춤해라, 춤.
이거 왜 복사하는 거야? 그냥 한 번 보면 딱 알지 않아? 자, 자, 이 팀도 블럭 5개입니다. 가시죠?
아, 힘들다.
오.
이거를.
야, 블럭 5개가 더 힘들다, 어찌 보면. 잘 안 돼. 표현할 만하면 없어져.
난 색깔 안 볼게, 개로야.
아, 이거.
자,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Ready, go! 자, 5팀, 마지막 5팀의 문제는 아삿. 어우, come on.
내가 먼저 먹을 거지.
나한테 줄라 그래? 뒤에 가서 가.
오.
자, 과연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거는 단어 자체도 네가 못 맞출 것 같아, 내가. <laughs> 내가 볼 때는.
그러네, 그러네.
야, 그냥 편안하게 네 짓고 싶은 거죠.
와우.
뻥, 뻥. 뭐야, 여기?
내가 볼 때 표현을 잘할 것 같은데 얘가 이 명칭을 모를 것 같아.
<laughs> 나 이거 누가 냈는지 알 것 같아.
응?
<laughs>
아니. 아니, 날 무시하지 마세요. 걱정 마세요. 다 압니다. 어?
아니야, 몰라. 넌 절대 몰라.
정답! 펭귄!
오케이.
아니야.
아, 근데 표현을 잘하고 있다.
생물인 것 같기도.
캬, 잘하네.
요.
생물?
입체적이야. 3D야, 3D.
진짜 잘하고, 진짜 잘하고, 저 진짜 잘한 거야, 저거.
야, 캐치마일드도 뭔가 신세대 막.
다 한 거야?
저게 다 한 거야?
자, 개론이 다 했습니까?
예!
자, 더 이상 표현할 그게 없죠?
너구리! 갈매기!
자, 그럼 지금부터 연다님의 정답 퍼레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게 눈 양쪽에 달리고 저게 입일 수도 있어.
연다님, 개똥벌레, 개똥벌레.
아니야, 그건 아닐 수도 있어.
잘했다, 근데.
아니, 저게 그릇일 수도 있고.
야, 끝나면 말해라. 자고 있을게. 아.
오케이.
깨진 도?
아니야, 저거 언더테일 플라위라니까.
저거 독이 깨져서 저거 아래가 저렇게 물 흐르는 거 아니야? 아닌가? 흘러내리는 건가? 흘러내리는 건가?
이거는 뭐라 말을 못 해주겠다.
아, 야, 더 표현 잘했다.
뭐지?
진짜 잘했다, 근데.
응.
잘했다, 쩐다.
근데 이게 아는 사람한테 잘한 건데
응?
모르는 사람한테는 몰라.
응? 뭔가 흘러내리는 거는 있어.
저거 젤라틴?
응?
정답! 라면?
저 어떻게 라면이?
라면 면발이 흐트러져서.
아니야.
정답 스프.
아니야.
예?
정답 스타면.
아니야.
정답 잡식.
아니야.
야, 표현은 참 잘했는데.
진짜로.
뭐지?
하드 캐리긴 하다 진짜로.
야, 게로야. 야, 이거는 야, 롤 할 때처럼 남 탓해도 돼. 남 탓. 남 탓해.
산? 백두산?
야, 쟤 언제부터 저게 건축 실력이 늘었냐?
백두산?
자, 땡.
한라산?
자, 연단이 이걸 들어본 적 있는지 읽어보십시오.
호루마리 두루마리 휴지.
네, 잘 표현했는데.
네.
야, 이거 딱 봐도 김낭장이 냈다. 김낭장이 냈어.
김남자.
자, 이런 명칭을 본 적 있나요?
아니.
자, 없죠.
없다는데요.
읽을 때도 부르르 이렇게 읽어가지고.
우리가 이겼어. 다음에 우리가 이겼어.
와, 우리 이겼어? 대박.
자, 그러면은 자, 몇 팀이 맞췄죠? 3팀 맞췄나요?
2팀이요.
2팀이 원래 몇 점이었죠?
14점이요.
14점이요.
그러면은 19점. 아!
오케이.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여기가 중요하네.
아쉽다, 아쉽다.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 역할을 체인지를 해서 빠르게 좀 진행 좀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1팀부터 앞으로 보실게요.
오케이, 알아서 믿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
나 건축 못하는 거야.
알아, 괜찮아.
나 상상의 나라를 펼칠 거야.
아, 야, 이거 진짜 3점 차이. 아, 이거 우리가 맞춰야 되는데.
랄랄라.
말씀이 믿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제발 상상의 나라를 펼치고 있어.
자, 1팀에 9 블럭 3개. 나쁘지 않아요.
<laughs> 블럭 3개.
야, 옹알이가 안 나오네, 옹알이가. 아.
옹알이.
보여주세요.
자, 바로 갑니다. 레디, 액션.
오케이.
자, 이번 팀이 맞춰야 될 문제 정답은 아사, go, come on.
아사.
뭐야 저기. 정답 프로. 정답 등수. 뭐야 저게.
와우, 어메이징.
뭐야 저게.
놀라워라.
뭔겨 저게. 정답 팩맨. 아닌데? 뭐야 저게.
어떻게 맞죠?
나 노답이야 그냥.
야, 이거 누가 썼냐?
아니, 이게 뭔데?
아니, 감당 못할 땅만 적어놓으셨네.
아니야, 근데
아, 색깔 보면 안 되나?
안
뭐가 쉬워 이게.
안 쉽지, 양털인데.
아니.
아니 이게.
야, 이거 내가 볼 때는요, 전혀 관련이 없는 건축을 하고 계시죠?
뭐지?
자, 이제, 자.
뭐야.
개똥벌레 아니야?
정답 칼. 아니, 정답 플러스.
저게 어떻게 칼로 보이지?
아니, 올라갈 줄 알았는데.
단검
정답 플러스라고?
예. 정답 더하기.
어째서?
저 표현 잘했어요.
정답 전설의 검. 꽂힌 거 땅에다가.
내가 하는 블록게임
저거 안 뽑히는 검 같은.
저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정답 엑스칼리버.
저거 전봇대 아니냐, 전봇대?
다방구다, 다방구.
정답 신목일. 맞아? 나무?
맞으면 제 정답이라 얘기했겠죠?
뭐야 저게?
저게
뭐지?
뭐지? 정답 나무, 정답 아카시아 나무, 정답 묘목나무. 얘야.
자, 여러분들 정답을 모르시는 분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정답은 아삿 come on 이겁니다.
뭐야 저게?
자, 이걸 맞춰야 돼요. 지금 표현, 자, 알라님이 표현을 하고 계시고요.
정답 나무, 정답 숲, 정답 예.
그게 왜 정답이야?
뭐지 저게?
힘들어.
정답 <laughs> 정답
잠깐만, 이 타이밍 화장실을.
정답 나무. 정답 숲. 정답 정글.
아, 이거 참 제가 볼 때는요, 이거 정답을 본 상태로서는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아, 뭐지? 아, 분명히 나무랑 관련된 건가? 정답 딱따구리.
뭐야?
정답 사과나무. 정답 사과. 정답 코코넛. 뭐야 저게?
정답
뭐지? <laughs> 정답 무인도. 정답 해변. 정답 괴로. 정답 박스. 정답
응?
박스 나무?
박스 나무 뭐야?
뭐야 저게?
땡.
정답 재활용.
땡땡. 자,
난 다 했다. 솔직히 이거 다 했다 이거.
뭐예요?
뭐야?
네, 참나무입니다.
지어도 돼요?
아, 지우세요.
네.
내 스킨이다, 내 스킨.
자, 이 팀 준비해주세요.
땡.
아, 니
야, 좀 의외로 어렵다니까 이게.